우리 오늘부터 볼 말씀은 디모데전서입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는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편지다라고 되어 있죠. 바울이 로마에서 일 차 투옥에서 풀려난 후에 여러 지역에, 지역을 다니면서 선교사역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에베소 교회에 파견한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럼 왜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파견했을까? 삼 절에 나옵니다. 삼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바울이 디모데를 에베소에 보낸 것은 거짓 교사들이 퍼뜨리고 있는 다른 교훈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에 다른 교훈이 퍼져 있다라는 거죠. 이처럼 다른 교훈을 막기 위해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보내고 자신이 지금 함께할 수 없잖아요. 다른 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함께할 수는 없지만 믿음 안에서 아들, 디모데를 누구라고 불러요? 아들이라고 부르죠. 아버지와 아들이에요. 이 일을 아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바른 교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짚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교회 교훈은 바른 교훈이 있고 지금 다른 교훈이 있어요. 바른 교훈의 의미를 되새기고 그러면서 다른 교훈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짚으면서 바른 교훈을 세울 수 있도록 지금 교, 편지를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분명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보고 있지만 오늘날도 이것을 보는 관점에 따라 그 해석이 시시각각입니다. 성경을 보는 해석이 참 다양해요. 다양한 해석을 넘어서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정반대의 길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다양한 해석과 적용 매우 중요합니다. 정말 성경을 보면 여러 가지 해석을 가지고 볼 수 있지만 이것이 하나로 뭉쳐졌을 때 참 큰 힘, 주님을 더 많이 알아가죠. 넓게 알아가요. 그런데 중요한 건 목적을 잃어버리면 빗나간 이해와 해석이 있습니다. 이건 다양성이 아니에요. 잘못된 다른 교훈이라는 거죠. 이런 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바른 교훈을 받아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본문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정말 중요한 사실이에요. 바른 교훈의 목적은 사랑을 낳는 것입니다. 바른 교훈의 목적은 사랑을 낳는 거예요. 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바른 교훈의 목적을 지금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복음은 목적이 분명합니다. 믿음으로 사랑을 이루는 거예요.
예수님 역시 가장 중요한 율법의 핵심을 사랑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것이 율법의 뭐예요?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문제는 이 목적이 희미해지는 거죠. 목적이 희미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이야기하지만 다른 교훈이 판을 칩니다. 성경을 얘기하니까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반박도 함부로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이래도 되나? 내가 이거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늘 조심스러워요. 오늘 에베소 교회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삼는 교훈이지만 그 중에 다른 교훈을 버젓이 가르치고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다른 교훈을 가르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게 한다라고 말해요. 사실 이렇게 말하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는 지금 알려주지 않아요. 다만 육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구약의 율법 그리고 유대교의 가르침과 관련된 것이 아닌가 추측해 봅니다. 이 육 절 이하의 말씀에서 율법은 어떤 것이고 율법의 역할이 무엇이고 얘기하거든요. 아마도 이것을 오용해서 잘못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의 문제는 헛된 말에 빠져서 오히려 선생 노릇을 하려고 하여 사람을 사랑으로 낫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라는 것을 오늘 지적하고 있어요. 육 절에서 칠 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면 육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이건 뭐예요? 바른 교훈에서 벗어나서를 말합니다. 사람들이 바른 교훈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라고 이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훈의 목적은 뭐였어요? 오 절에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라고 얘기했는데, 다른 교훈은 여기에서 벗어나서 선생 노릇하며 율법으로 진리를 이끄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상대를 제압하고 자기 주장만 관철하려는 분쟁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우리가 늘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거울이에요. 하나님 말씀 좋다, 좋다, 좋다 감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에 비추어 내가 지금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내 속을 들여다보는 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그것은 없고 어때요? 진리를 떠난 허탄한 이야기는 뭐냐면 사람들을 사랑에서 떠나게 하는데 그 이유가 나는 돌아보지 않고 나는 이만큼 지키는데, 나는 이만큼 아는데, 나는 이만큼 서 있는데 율법에 있어 자부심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 율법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사람들을 지적하고 사람들을 정죄하고 이만큼 못한다라고 끊임없이 비방하는 거죠. 그러니 사랑으로 사람을 낳을 턱이 있나요? 못 낳죠. 율법은 스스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우위를 공고히 하는 수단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길에서 떠나 있는 수많은 죄인들, 사랑을 알지 못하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사랑으로 사는 길을 보여주는 것이 율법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 얘기해요. 그래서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들이 말하는 진짜 율법의 역할이 무엇인지 말합니다. 사실 율법은, 구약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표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역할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구 절, 십 절을 볼 텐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뭐라고 얘기해요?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이 말씀을 보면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의인은 그 뭐죠? 아, 갑자기 헷갈리네요. 건강한 사람을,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건강한 사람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니고 뭐라 그래요? 병자를 위해서 왔다. 아픈 사람을 위해서 왔다. 의사는 누구를, 누가 필요해요? 아픈 사람이 필요해요. 고쳐주려고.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예요? 나는 의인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니다. 죄인을 위하여 왔다. 목적을 분명히 하시죠. 마찬가지예요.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뭐라고 얘기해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쭉쭉쭉쭉쭉 그러면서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너무 분명해요. 다른 교훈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율법을 다 알고 지키는 우위에 있는 것처럼 여기며 율법으로 사람을 정죄하지만, 그러나 율법은 실상 옳은 사람을 위해 세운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불법한 자, 복종하지 아니한 자, 경건하지 아니한 자, 죄인, 거룩하지 아니한 자, 망령된 자, 아버지를 죽인 자, 어머니를 죽인 자, 살인한 자, 음행한 자, 남색한 자, 인신매매를 하는 자, 거짓을 말하는 자, 거짓 맹세하는 자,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 너무 구체적으로 이들을 언급하면서 이들을 위함이다라고 지금 얘기해요. 소위 하나님 말씀은요, 인간 말종들을 위해 온 것 같아요. 그러지 않아요? 너무 두렵고 너무 무섭고 너무 피하고 싶은 사람들만 막 언급하고 있잖아요. 왜냐? 율법의 목적은 이것으로 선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이 인간 말종 같은 죄인들에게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기를 깨달아 보게 하고 결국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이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얘기해요. 팔 절에서 그러잖아요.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이처럼 바른 교훈은요, 죄인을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교훈은 죄인을 판단하지요. 세상에 수많은 교회가 존재하며 모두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어떤 교회도 선생된 자세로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어 보는 성찰은 없이 다른 이들을 정죄하는 도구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교훈이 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겁이 나더라고요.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몰아붙이고, 함부로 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특히 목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위험한 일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하나님인 양 착각하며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죄할 수 있는 것, 죄를 심판할 수 있는 분은 사람 중에는 없어요. 사람에겐 그런 권한을 주신 바가 없어요. 다만 말씀을 통하여 죄를 죄로 볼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일 뿐이지 우리에겐 정죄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이거는 하나님에게만 있는 거예요. 이거 넘어가면 하나님 노릇하려고 하는 거죠. 무서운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른 방법은 말씀으로 내 삶을 비추어 새롭게 함으로 나를 통해 드러나는 예수가 사람들에게 비추어주고 사람들이 그것을 보게 하는 거죠. 율법은 하나님의 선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뜻을 드러내며 그의 마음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하나님을 더욱 신뢰할수록 하나님이 더욱 잘 보이고 잘 들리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나 다른 교훈은 그 율법에 나 자신을 조율하는 데 관심은 없고 다른 사람들의 무지를 탓하며 이것으로 자신의 생각을 끊임없이 가르치려고 하는 것, 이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당신이 죄인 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을 드러내셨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빛으로 드러나 어두운 가운데 빛을 드러내셨죠. 바른 교훈은 나 자신을 돌아봐 보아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으로 거짓이 없는 믿음을 통해 주의 사랑을 드러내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른 교훈으로 살아가기를 힘쓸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안에 있는 다른 교훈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바른 교훈으로 주의 말씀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바른 교훈의 목적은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을 낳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생명을 낳는 것, 이것이 바른 교훈의 목적이죠. 우리가 이 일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어, 늘 나를 말씀으로 비추어 보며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나를 통하여 하나님 드러낼 수 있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오늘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수능이 이제 진짜 다음 주 목요일에 한 주 남았어요. 우리 민하, 현수, 병훈이 이 시험 잘 준비한 대로 치를 수 있도록 지혜롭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떨지 않고 건강하게 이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군 복무 중인 우리 자녀들, 취업 준비하는 자녀들, 건강에 문제를 가진 자녀들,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하나하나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마다 만나는 순간순간 그 시기마다 거쳐야 되는 과정들이 있죠. 이 과정을 믿음 안에서, 그리고 믿음이 키워지는 시간으로 잘 지나갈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우리 전도사님 이제 오늘까지 만세가 나오지 않으면 내일 유도분만 하셔야 되거든요. 어, 건강하게 잘 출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